아, 하나 뛴다.
응, 지붕이 확인, 확인, 확인.
그 새끼 잡았어.
지붕이? 지붕이?
아니 아니 지붕 위 말고.
아, 차 있는데 애들. 어, 킬 바사? 아, 킬 뺏겼다 나. 아, 우리 바로 위에.
오케이, 여기. 일평집 겟.
차 뒤에 있다. 초록이 있다, 여기?
이거 안 터지냐? 어?
나샤.
맞아.
나이스.
개꿀띠? 내 위에 있는데. 응. 아, 왜 이렇게 안 맞아? 아, 미치겠네. 하나 기절. 하나 바사.
어?
나샤.
어?
애들이 알아서 떨어져서 <laughs> 편하게 먹었는데?
떨어들어.
<laughs> 차도가 엄청났는데.
자기장도 좋, 우리 자기장도 좋았어요, 오케이.
음, 나이스.
끝자락 여기 마을에 붙을게요.
어우, 여기 개꿀딱 했네.
아, 뒤졌다.
야, 이 집에 사람. 아, 씨발, 뭐야. 야, 탄창 가라, 탄창 가라.
집 안에?
아.
아, 집안에? 아,
집 안에 확인.
야, 이거 좀, 이거 좀 아니다.
뭐야, 이거. 와, 아, 집안에 있었어.
아, 집 바로,
와.
아이고.
집안에서 <laughs>
대박.
끝나셨네.
이스테이크?
이택. 잡으러 안 오네.
우리 더 가야 돼.
가야 되거든? 음.
아래로 갈까?
아래로 가는 게 낫지.
아래, 아래에 하나 있어요.
위에 있어.
아래 있어요. 아래 하나 있어요.
위에는 한 팀 있어요, 한 팀.
그럼 아래로 그냥 이거 잡고 가죠, 이거. 차라리.
킬.
오케이.
수영에서 가나?
지금 가자. 지금 빠르게 개도.
아래 교전 같은데. 다리 조심.
뭐야?
어?
위에 있고. 나이스 컷. 어, 어디냐?
몰라, 나 확인 못했어. 재수 못 붙었네, 씨.
두부 재고 없대. 성관 안 죽은 게 더 신기해.
아, 이제 죽네.
죽었네.
후야티비 개새끼.
위에 있죠.
하, 아니요, 아니요, 아래 있어.
아니, 아니, 아래, 아래.
여기.
돌, 돌.
아씨. 바로 앞에!